먼저 오늘 정상회담 결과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대통령은 11월 20일 오전 대통령궁에서 압델 파타 알시시 이집트 대통령을 만나서 정상회담을 개최하고 양국 관계 발전 방안에 대해 폭넓은 의견을 교환하였습니다. 오늘 알시시 대통령과의 일정은 마지막 일정인 공식 오찬까지 포함하면 당초 예정되었던 2시간 45분을 훌쩍 넘어서 4시간 반에 걸쳐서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방문은 대통령 취임 이후에 최초의 아프리카 국가 방문이자 한국 대통령으로서는 취임 원년에 이집트를 방문한 첫 사례로 지난달 20일 양국 정상 간의 통화 이후에 한 달 만에 전격적으로 이루어진 정상 방문입니다. 이 대통령과 알시시 대통령은 한 이집트 양국이 1995년 수교 이래 경제, 문화, 교육 등 다방면에서 협력 관계를 긴밀히 발전시켜 왔다고 평가하고 지난 30년간 구축된 신뢰와 우정을 바탕으로 양국이 미래 평화와 번영을 위한 협력 기반을 강화해 나가자고 하였습니다. 두 정상은 다방면에서 양국이 가진 장점을 활용하여 경제, 사회, 교육, 문화, 방산 등 제반 분야에서 양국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 협력 성과를 거양해 나가기로 하였으며 이를 통해 양국 간 포괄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공고히 해 나가고자 하였습니다. 아울러 두 정상은 한반도 및 중동 지역을 포함한 지역과 글로벌 차원의 문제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논의를 하였습니다. 양 지역의 평화와 안정을 촉진하기 위한 서로의 역할과 노력을 지지하고 국제 평화 증진을 위한 연대를 강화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이 대통령은 내년에 알시시 대통령이 10년 만에 한국을 방문하여 그간의 한국의 변화된 모습을 직접 느끼고 오늘 논의된 다양한 협력 방안에 대해 후속 논의를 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하였습니다. 양 정상은 오늘 회담을 계기로 양국 간 직접적인 소통 채널을 구축해 나가고 이를 통해 실질 협력 성과를 구체적으로 도출해 나가자는 데 뜻을 같이 하였습니다. 양국은 이번 정상회담 직후에 양 정상 임석 하에 교육부분 협력 MOU, 문화협력 MOU 총 2건의 협력 문건을 체결하였으며 이번 방문 계기에 디지털 정부 협력센터 설립 및 운영에 관한 MOU도 별도로 체결하였습니다. 문건 체결식 이후에 정상회담 결과에 대한 양 정상의 공동 언론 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상이 한 이집트 정상회담 등 공식 행사 결과입니다.
11월 17일부터 26일까지 이번 순방의 7박 10일 일정 중 오늘로써 절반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순방 전 브리핑에서 설명드린 대로 이번 방문의 키워드는 평화, 번영, 문화입니다. 이 키워드를 통해서 이번 UAE와 이집트 방문 결과를 간략히 표현하자면, 첫째, 평화 측면에서는 중동과 한반도의 정세에 대한 상호 이해를 바탕으로 서로의 평화 창출 노력에 대해서 지지를 확인하는 한편 평화를 뒷받침하는 힘인 방산 역량 확충을 위해서도 UAE, 이집트와의 협력을 확대하는 성과를 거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UAE와는 2011년부터 시작된 아크부대 파병, 방산물자 수출을 넘어 방산물자 공동개발, 기술협력, 현지 생산 등 특별 전략 동반자 관계에 걸맞는 차원으로 방산협력을 발전시켜 나가기로 하였으며, 이집트와는 2022년 K9 자주포 수출을 계기로 양국 간 방산협력이 확대되고 있음을 평가하고 FA-50 등 향후 우리의 수출 유망 품목 관련해서도 긴밀한 협의를 하였습니다. 한편 이재명 대통령은 가자지구 휴전 중재 등 RCC 대통령의 중동 평화 노력을 평가하였고, RCC 대통령은 우리 정부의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 구축 노력을 확고히 지지한다고 하였습니다. 둘째로 번영 측면에서는 세계 6위 산유국이면서도 탈석유 경제 다변화를 적극 추진 중인 UAE와 수에즈 운하를 보유한 국제물류의 허브인 이집트와의 호혜적인 경제협력을 추진키로 하였습니다. UAE와는 원전, AI 보건 분야에서의 협력 성과가 두드러집니다. 4호기까지 상업적 운전을 성공적으로 개시한 바라카 모델을 확대하여 글로벌 원전 시장에 함께 진출하는 협력 모델을 만들어가기로 하였습니다. 에너지 믹스 기반 hyperscale AI 데이터 센터 공동 구축 및 운영, 글로벌 AI 스마트 항만 프로젝트 등 한국과 UAE가 각각 가진 강점을 활용한 AI 협력도 심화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중동 최대 대한국 의료관광 방문국이며 6개 한국 의료기관이 진출해 있는 UAE와 국비 환자 현지 서비스를 위한 Pre Post Care Center 설립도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집트와는 상호 보완적 경제관계에 있는 양국 간의 교역 확대를 위한 제도적인 기반을 갖추기 위하여 포괄적인 경제 동반자 협정 세파의 공동 연구가 마무리된 것을 토대로 세파 체결을 위한 준비를 본격화해 가기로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문화 측면에서는 중동의 문화관광 허브로 부상 중인 UAE, 그리고 고대로부터 아랍 문화의 중심지인 이집트와의 문화교육 협력을 대폭 강화하는 토대를 마련하였습니다. UAE와의 공동선언에 명시하였듯이 UAE를 중동 전역과 K컬처를 이어주는 문화교류 거점으로 함께 발전시켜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이집트는 인적자원 양성을 통해 경제개발과 산업발전을 이룩한 한국과의 교육협력을 강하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간 이집트 내 직업훈련원, 기술대학 설립 등 모범적인 교육협력 사업을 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에 교육 부분 협력 MOU를 체결하여 이집트의 미래를 함께 설계하는 상생의 교육 파트너십을 구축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이집트 내에 우리 문화원 및 세종학당 등 문화 플랫폼을 통해서 K컬처의 아랍 내 확산을 위한 협력을 이어가기로 하였고, 문화협력 MOU를 체결하여 새로 개관한 이집트의 대박물관을 비롯한 박물관, 도서관, 문화산업공연 등 다양한 문화 분야에서의 교류를 증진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상과 같이 평화, 번영 문화가 각 분야에 걸쳐 UAE, 이집트를 비롯한 중동 국가와의 협력을 획기적으로 진전시킨다는 우리 정부의 의지는 오늘 오후에 있었던 이재명 대통령님의 카이로 대학 연설에서 우리 정부의 대중동 구상인 샤인 이니셔티브로 천명되었습니다. 샤인 이니셔티브는 한국과 중동 국가들 간의 호혜적인 협력을 어떻게 증진시켜 나갈지에 대한 이재명 정부의 목표와 방향을 상징적으로 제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샤인 정책은 구체적인 협력 프로젝트와 함께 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선 금번 이집트 방문을 계기로 가자지구 난민을 위해 이집트 적신월사에 1,000만 불을 기여할 계획임도 발표하였습니다. 국익중심 실용외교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한반도와 동북아를 넘어서서 우리의 외교 지평을 더욱 확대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후 5개월여의 짧은 기간 동안 한미 미래형 포괄적 전략 동맹의 강화, 한중 전면적 관계 복원, 한일 미래지향적 관계 발전 등 주요 국가의 외교 성과에 이어서 한 아세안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 구축, 또 이를 위한 CSP 비전 발표, 무역, 투자, AI 및 인구구조 변화에 관한 국제협력을 이끌어낸 성공적인 APEC 정상회의 개최 등 올해의 외교 일정이 숨가쁘게 전개된 바 있습니다. 이어서 이번 방문에서 우리의 대중국 정책을 구체화하고 대중동 정책을 구체화하고 이들 국가들의 호혜적인 협력을 넓히게 되었다고 자평합니다. 내일은 남아공으로 이동하고 <clears throat> 11월 22일부터는 G20 정상회의 참석 일정에 돌입하게 됩니다. 연대, 평등, 지속가능성을 주제로 한 금번 G20 정상회의에 참석하여 글로벌 책임 강국으로서의 위상을 강화하고 다자무역 체제 복원을 위한 여건을 조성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또한 G20 정상회의 계기에 프랑스, 독일과의 양자회담, 또 중견국 모임인 믹타 정상회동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내일 한불 수교 140주년을 앞두고 내년 G7 의장국을 수임하는 프랑스와 국제정세 및 다양한 경제 안보 현안에 대해서 긴밀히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유럽 내의 우리 최대 교역국이자 우리와 같은 제조 강국인 독일과의 정상회담을 통해서 국제 경제 질서 변화에 대응하는 경제협력 강화 방안도 논의할 예정입니다. 멕시코, 인도네시아, 한국, 튀르키예, 호주로 구성된 믹타는 올해 우리가 의장국인 우리 주도로 정상회동을 개최하여 다자주의 강화와 국제협력 촉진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제 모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 잠시 영상 사진 카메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